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온천 여관, 료칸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방에 들어온 순간부터 힐링을 하고 있긴 한데 경치가 너무 죽여져.
둥, 땅, 땅. 어? 어떻게 하더라? 내 방송 채팅 제한 걸어놨어. 어. <laughs>
그 아마 자연스럽게 풀릴 텐데 방송 켜지면.
에, 복잡하네. 채팅 해제하는 법 모르겠어.
그래서 사람들 그냥 보고만 있어?
아니, 이모티콘만 올려. <laughs>
아이씨.
어떻게 하더라?
일본까지 망통신료도 비싼데 그냥 유료 채팅하면 될 듯.
언니 티티에스 그거 너무 시선 강탈도 아니고 청각 강탈이야. <laughs>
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.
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고?
어.
언니 근데 방송 옛날부터 티티에스 그러던데.
어떤 상황이고 자시고 채팅 열어다오.
알지?
채팅 좀 열어, 좀 열어, 채팅 좀.
야! 내가 안 열고 싶은 게 아니야, 얘들아.
어, 아직도 저기 닫혀있구나.
응. 얘들아, 너네 혹시 방법을 알고 있니? 예. 얘들아, 나 방법을 못 찾겠어서 리방해야 돼.
리방한다고?
<laughs> 얘들아, 기다려봐. 리방하고 올게. 얼른 올게. 안녕.
아니, 우리 언니 술 안 먹었어. 아, 근데 맞다. 언니가 좀 아파. 맞아, 맞아. 언니가 연세 와가지고 감기 걸려서. 언니 그래도 조금 멀쩡해졌네. 일어나갖고.
응.
누워있으면 코 더 막히잖아.
누워있으면 콧물이 흐르진 않아.
<laughs> 아니, 근데 지금 너무 막혔는데.
어. <coughs>
언니 우는 거 아니냐고? 언니 울어?
안 우는데요?
근데 우는 소리랑 비슷하긴 해. <laughs> 아, 방금 훌쩍 하는 그 코 막는 소리도 굉장히 비슷하긴 했어.
네가 뭘 알아. <laughs>
<laughs>
코가 울고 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. 음...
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. 더 갖다 줘? 물?
내가 가져.
응.
얘들아, 잠깐만. 왔어, 얘들아.
레전드 호다닥.
하야시. 하야.
하야시는 사람 이름이고요.
하야구.
<laughs> 하야이가 좋겠습니다, 지금.
빨리 빨리. 하야이.
어. 아우, 콧물 묻은 거 나한테 보여주지 마. 아, 뭘 보여주고 그래. 아이씨.
<laughs> 얘들아.
야, 수제 굿즈라 하는 사람은 나가라, 이 새끼.
콧물.
아이씨.
콧물.
하지 말라고 왜 내밀어!
어? 나 방금 꺼졌다.
엥? <laughs>
억울해. 나 아무것도 안 만졌는데. 화면 어떻게 안 꺼지게 하지?
계속 만져. 쓰다듬어 줘.
얘들아, 내가 너네 열심히 쓰다듬고 있어.
무릉 도원이세요, 고객님?
얼마나 더 수금을 하려고 자꾸 이러는 겁니까?
아니야! 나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핸드폰 화장실 들고 가야 돼?
아, 뭔 소리 하는, 저 사람들한테 물이 흐르는 소리를 들려줄 생각이야.
아니, 이거 꺼지잖아, 안 만지면.
톤을 바꾸지 않나?
私は来たよ. 안녕, 얘들아.
안녕, 얘들아, 일본어로.
みなさん、こんばんは。
오. 또, 일본어 할 수 있는 거 해봐.
そこまでだ。
아오, 씨. <laughs>
<laughs>
또.
아,死ね。